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사십삼 절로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열매에 관한 말씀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 예수께서도 열매에 관한 말씀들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수많은 종류의 나무를 내셨고 또 각기 나무마다 고유의 열매를 맺게 하셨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에 예수께서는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와 못된 열매를 같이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못된 열매와 좋은 열매를 같이 맺을 수 없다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창조의 질서이기 때문에 한 나무에서 서로 다른 두 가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은 시절을 쫓아 체리나 블루베리나 사과 등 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열매를 얻기 위해서 유픽농장을 찾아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도 한 나무에서 서로 다른 두 가지 열매를 얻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열매는 사람의 행위를 말씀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무는 그 사람의 본성이나 인격 또는 인간의 됨됨이를 비롯해서 그 근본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열매는 드러난 모습과 결과를 말씀하신 것으로 드러나는 행위를 통해서 그 사람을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잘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그 나무에 달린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좋은 나무인지 못된 나무인지를 분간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열매는 자신을 규정짓습니다. 예수께서는 좋은 열매와 못된 열매가 있음을 말씀하시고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맺고 못된 열매는 못된 나무에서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좋은 나무인지 못된 나무인지가 그 열매를 통해서 규정 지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사십사 절 말씀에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어떤 나무이냐에 따라서 각기 맺는 열매가 다르고 기대할 바가 다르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열매는 드러난 행위를 말씀하는데 그것으로 그 사람을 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그 행위에 의해서 사람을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말씀에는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그 행위에 의해서 믿음의 사람인지 믿음이 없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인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로 성령의 사람인지 마귀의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로 겸손한 사람인지 교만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로 의로운 사람인지 불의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로 진실한 사람인지 거짓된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로 순전한 사람인지 외식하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행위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사람인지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와 가시나무에서 그 열매를 딸 수 있음과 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께서 무화과나무와 가시나무는 그 본질이 다름을 말씀하시고 딸 수 있는 열매가 있음과 없음을 말씀하신 것은 사람을 비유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사람에 따라서 그 원하시는 바가 다름을 말씀하시고 딸 수 있는 열매가 있음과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기대할 수 있음과 기대할 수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는 다릅니다. 하늘에 속한 자와 땅에 속한 자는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다릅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께 택하심을 받은 사람과 택하심을 받지 못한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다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피로 구속받은 사람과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사람은 다릅니다. 하나님의 사람과 마귀의 사람은 서로 다릅니다. 예수께 붙들린 사람과 탐욕에 붙들린 사람은 다릅니다. 천국 백성과 지옥 백성은 다릅니다.
같은 아브라함의 아들일지라도 에서와 야곱은 그 믿음이 서로 달랐습니다. 그 둘은 각자의 본성에 따라서 그 믿음도 달랐고 삶도 달랐고 결과도 달랐습니다. 이와 같이 사람은 자기의 행위로 자신의 모습과 그 사람됨을 드러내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자기 행위의 열매로 자기 자신을 스스로 규정짓게 되는 것입니다. 열매는 자신의 마음을 증거합니다. 사십오 절 말씀에 예수께서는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행동이나 말은 그 속에 있는 것의 증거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어떤 행위나 말은 그 사람의 마음의 열매이며 그 사람의 입술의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그 마음에 선이 쌓여 있으면 선을 내고 악이 쌓여 있으면 악을 낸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선한 사람은 그 마음에 선한 것이 쌓여 있고 악한 사람은 그 속에 악이 쌓여 있다고 하셨습니다. 입으로 말하는 것도 마음에 쌓인 것이 나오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마음에 거짓이 쌓여 있으면 거짓이 나오고 진실이 쌓여 있으면 진실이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마음에 남을 헐고 훼방하는 마음이 쌓여 있으면 남을 허는 말이 나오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마음이 쌓여 있으면 세워주는 말을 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불평불만이 마음에 쌓여 있으면 불평불만이 나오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대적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대적하는 마음이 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욕심을 쫓는 사람은 그 마음에 탐욕이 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 마음에 교만이 쌓여 있으면 교만이 나오고 마음에 겸손이 쌓여 있는 사람은 겸손이 나온다는 말씀입니다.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의가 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충성된 사람은 그 마음에 충성이 쌓여 있고 충성되지 못한 사람은 그 마음에 불충이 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섬기기를 즐겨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섬김이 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마음에 사랑이 쌓여 있다는 말씀입니다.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성경 말씀 앞에서 내 마음에 무엇이 쌓여 있는지를 늘 살펴야 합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 마음에 쌓여 있는 것을 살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통해서 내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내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날마다 마음에서 악을 털어내기를 힘쓰고 선으로 채우기를 힘써야 합니다. 자기를 위하고 자기 중심적인 마음을 비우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채우기를 힘써야 합니다. 마음에 자리한 미움과 증오심을 버리고 사랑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채우기를 힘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마음을 버리고 남을 귀히 여기는 마음으로 채우기를 힘써야 합니다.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는 시기와 오해와 보복심을 빼내고 관용과 이해와 용서로 가득하게 채우기를 힘써야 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자신을 드러내는 증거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택하신 백성들에게 기대하고 계시는 열매를 맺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열매는 좋은 나무에서 맺습니다. 예수께서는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다고 하셨습니다. 가시나무나 포도나무는 목재로서의 가치를 본다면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좋은 나무인 것은 좋은 열매를 맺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무화과나 포도와 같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나무는 좋은 나무라고 불리웁니다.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그 열매를 통해서 좋은 나무와 못된 나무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무화과 나무일지라도 거기에 열매가 없으면 좋은 나무일 수 없고 도끼에 찍혀야 하는 못된 나무가 됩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에는 열매 맺지 아니하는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고 하셨습니다. 찍어버리라는 이 말씀은 심판을 말씀하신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좋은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가 되어야 할 사명과 책임이 있음을 강조하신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열매는 믿음과 행함을 말씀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예수께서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장사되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으면 됩니다. 말씀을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을 힘입으면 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돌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이신 예수께 접붙임을 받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나무이신 예수께로부터 진액을 받으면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습니다. 로마서 칠 장 사 절 말씀에는 그러므로 내 형제들아 너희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에 대하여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다른 이 곧 죽은 자 가운데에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 우리로 하나님을 위하여 열매를 맺히게 하려 함이니라고 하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이에게 가서라고 한 말씀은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사는 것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 절로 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은 열매가 내 힘으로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의해서 맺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내 안에 있으면 이라는 말씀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인도를 받고 그 뜻대로 순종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자기는 날마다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것을 말씀합니다. 자기를 온전히 부인하고 성경 말씀을 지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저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저와 함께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말을 지키리니라는 말씀은 성경을 지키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저에게 와서 거처를 함께 하리라는 말씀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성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믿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좋은 나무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열매를 맺어서 자기 자신을 좋은 나무로 증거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 드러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예수께 붙어있는 삶을 통해서 좋은 열매를 많이 맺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를 죄 가운데서 구원하셔서 예수님 안에서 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에도 우리의 열매를 돌아보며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게 해 주옵소서. 좋은 나무이신 예수께 붙어서 그 진액으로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한 주간도 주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평안하게 하셔서 좋은 열매를 맺기에 부족함이 없게 해 주옵소서. 주께서 가정들마다 은혜를 더하셔서 영육간에 아름다운 축복의 열매들이 가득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